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205회째입니다. 오늘은 전국민중연대 준비위원회 부시 반대 특집 2호 2002년 2월자 신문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부시 미국 대통령의 방한 소식에 맞춰 지난 2월 6일 전쟁 반대 평화 실현 대북 적대 정책 철회 신자유주의 세계화 반대 전국 60여 사회단체 부시 방한 반대 합동 기자회견이 열린 후 전국적 차원의 국민운동이 한창 벌어지고 있다. 이러한 가운데 2월 18일 700인의 각계각층 인사가 부시 미 대통령 방한에 점한 700인 평화선언을 발표해 부시 방한 반대 범국민운동의 열기가 한창 고조되었다. 전국 각계 700명의 인사가 온 국민을 대신해 널리 선포한 평화선언문을 싣는다 라는 기사와 함께 선언문 낭독하는 장면입니다. 저도 이때 민주노총 위원장 직무대행 자격으로 평화선언문을 낭독했습니다. 아래 사진 기사는 진보정치 78호 2002년 3월 8일 3월 14일자입니다. 부시 방한 반대 시국농성 하는, 그리고 아마 행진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부시의 새로운 전쟁몰이를 반대한다 라는 그런 피켓 등을 들고 행진하는 장면입니다. 미국도 대통령이 정말 여러 차례 여러 명이 바뀌었습니다만 20년 전 부시가 중동 전쟁, 침략 전쟁을 일으킬 때 한국에서의 노동시민사회단체 대표들이 모여서 평화 선언하는 그런 장면들입니다. 이상으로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205회째였습니다.